아니, 우리 해적단에 그 루피도 없고 조로도 없는데 브룩밖에 없냐고. <laughs>
형님, 이 부룩은 좀 많이 쪘는데요?
나가다가 프랑키여가지고 제정신이 아니죠?
사냥을 시작하자.
아, 그냥 이대로 일단 갈게. 오케이.
아, 몰라. 두 번 죽으면
모험에서 여러분을 대표할 캐릭터를 고르시오. 전설의 해적을 향한 여정에서 여러분은 선택한 캐릭터의 모습을. 아, 이 커마가 제일 중요하죠, 사실 게임은. 개같이 생겼네, 진짜. <laughs>
흑인 성도 있어.
아니, 원래 해적은 개같이 생겨야 돼. 잘생겼으면 해적을 안 하고 딴 걸 했겠지.
아, 진짜 개같이 생겼네.
인정?
비주얼 봐, 씨.
아,
아니,
그래도
와, 진짜, 와.
잘생겼으면 뭐 어디요? 배우나 그런 거 했겠지. 해적질 하겠지.
일단 전 남캐로 가겠습니다. 이 친구를 고를까, 이 친구를 고를까 조금 고민을 해야겠는데.
와, 되게 나 순간.
이거 이러면은,
페이지 다운 누르면은 10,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돼지 역해 해주세요.
돼지 역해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이 친구 말하는 건가요? 얘를.
오, 잘 어울리네.
<laughs> 돼지 역해가 둘인데? <laughs> 어느 돼지 역해 해줄까요? <laughs>
아니, 피탄 면적 겁나 큰데?
이 친구로? 네.
할카스 아니야?
역해를 보통 고르지 않는다는 제 신념이 바로 개같이 박살났네요. 역시.
아니, 할카스는 좀 오반데. 어, 오케이, 오케이.
용어 선택을 조금 우리 신사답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친구들아?
아이, 그러면 해적이 아니지.
난 아무 말도 안 했어. 왜 그래?
정말로 이 해적을 선택하겠습니까? 야, 시스템도 말리잖아. 니 진짜 이거 할 거임? 진짜로? 약간 이러고 있는데.
이야, 독한 건 이걸 하네. 크크.
내 신념.
어, 잠깐만.
가자,
어,
아, 생긴 거 봐, 씨.
가자.
야, 잠깐만. 너 나랑 무기 똑같은 거 같은데?
익숙하지 않은 천장이다.
왜 야생이지?
생각보다 톤이 이쁜데? 색감이. 오, 아니, 저 사람은,
유령 갱플?
아니, <laughs> 블랙하트잖아.
You look a little worse for wear, my friend.
오, 바나나
<laughs> 뭘
You must be on quite the
먹는다.
유령갱플 이지랄.
journey. I should eat something if I were you.
WASD.
마우스로 이거
내가.
As an initiation.
<clears throat> 아니, 뭐 전방위 압박해.
아니, 야, 정체불명의 낯선 사람한테 안 미안하냐? <laughs> 존나 열심히 설명하고 있는데.
Find your ship waiting outside, as well as food and supplies.
어쩌라고.
아니, 니네는 생긴 생부터가 미안해야 돼, 사람들한테.
You're ready for a great exploration. Come back and speak.
이게 뭐야.
<laughs> 내가 내
아니, 누나. 아니, NPC 공격. 아니, 이거
배에 오르고, 아!
공격 돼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존나 웃기네. 배에 오르고,
어?
선장의 테이블에서 항해를 제안했어. 아! 아!
어, 뭐야.
아! 아, 뭐야! 누구야? 아!
어, 나.
아!
우리, 아직, 아니, 왜 자꾸 나한테 옷 뿌리냐고, 이 새끼야.
야, 잠깐만.
자, 우리 모두 불에 탈 때는 토마토를 먹읍시다.
잠깐, 나 방금 불 붙었거든?
아니, 이거 개꿀잼인데?
아니, 아직 해적단 창단을 안 했는데 왜 지금부터 서로 죽이고 있어.
급한 일 있으면 걔네들이 알아서 연락해 오겠지.
그치. 아니, 이게, 원래, 꼬우면 지들이 찾아와야 되는 거 아닐까?
쥐다.
어.
근데 우리가 꼬아주면 어떡하지?
모르겠어. 일단, 쿠데타가 일어난 것 같은데, 얘들아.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 <laughs> 에이, 새끼, 이리 와.
야야, 거꾸로
<laughs>
아니야.
가는데?
<laughs> 야, 이건 피 달아? 아, 뭐야, 이거.
좋아, 좋아. 얘들아, 저 배 노려라. 아니, 너무 일찍 노린 거 아닐까?
누가 0.2지?
이거 여기서 유턴 타가지고 쟤한테 달려갈게, 그냥.
아니, 원래 옛날 대포는 쏴가지고 그 착탄 지점을 보고 나서 재조정하는 거야.
오케이. 아예 그냥 아예 거래가 안 된다, 지금.
아, 그래, 알겠어, 알겠어.
오른쪽, 오른쪽.
야, 온다, 온다.
어림없는 볼. 오케이, 오케이,
아니,
잠깐만, 이쪽으로는
그냥 박는다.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뛰어, 오른쪽으로.
저기까지 안 뚫려.
야, 대포가 안 되면 그냥 우린 배로 박을 수도 있어.
아이,
오케이.
저쪽에서 대포가 날라오는데요?
아, 뺏겼어.
못 맞췄잖아!
아, 못 맞춰.
<laughs> 야, 씨.
못 맞췄다.
어? 쐈나?
뭐야,
패배했다는데요? <laughs>
<laughs>
야, 이 쓰레기들아. <laughs> 어.
뭐,
야, 야, 아니, 한 번 졌다고.
오.
<laughs> 선박 침몰.
안 돼! 넘어가지 마! <laughs>
<laughs> 야, 이 쓰레기야.
아니, 이게 뭐.
야, 수능전 가자.
아니, 나 왼쪽에 있는데, 어?
가.
그걸 그쪽으로 가면 내가 못 쏘지.
아니, 아.
야.
<laughs>
배에 어떻게 오르지?
바로 개같이 멸망.
저는 놀 수 있음.
자, 이거 봐봐. 이렇게 하면은, 아니, <laughs> 이거.
어? 오.
빨리, 빨리 와봐.
신기하다.
빨리, 아니, 이거 내가 해적식 확성기 사용법 보여줄게.
<laughs>
아니,
지능이 없는.
야, 거꾸로 든 것 같은데?
그니까 해적임. 못 배워먹은 새끼.
이러니까 해적이. 이러니까 해적을 하지.
아니, 우리 지금 전투원은 없는데, 씨발, 밴드는 있어. <laughs>
<laughs> 서포 둘 데리고 옴.
아니, 존나 웃기네. 오, 야, 개쩐다. 역캔데 수염도 할 수 있어.
야, 근데 노래 좋아. 근데 노래 좋아.
<laughs> 아니, 정신병 걸릴 것 같네, 씨.
야, 근데 우리 뭐하러 왔더라?
야, 노래 좋아.
왜 잘하냐, 근데? <laughs>
그니까. 아니, 노래 개 좋아.
응? 이건 뭐지?
자.
여기서 아니, 씨, 운전하고 있는데 옆에서 연주하는 거 뭔데, 이거?
아니, 이거, 그거임. 그 뭐지? 에르메다의 노래 그건가? 선박스킬이.
아니, 그니까 내 말은, 아니, 우리 해적단에 그, 루피도 없고 조로도 없는데 브룩밖에 없냐고. <laughs>
형님, 이 부룩은 좀 많이 쪘는데요?
나도 하나도 프랑키여가지고 제정신이 아니죠?
이 부룩은 좀 광대야. 잭 스패로우 못 봤어?
아까 전에 씨발 해병이라며? <laughs>
야, 출장 광대잖아. 야, 뭐야. <laughs>
야야야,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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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병신.
야야, 유기됐어, 유기됐어.
다 익었어.
이거 다 내려.
<laughs>
아이, 이거 돛대 올려.
얘들아, 같이 가. <laughs> 얘들아, 잠깐만. 나를 버리지 말아줘.
야, 이거 돛대 안 올라가. 야, 기억할게. 뭐야, 텔포가 있네?
지금 생환 기념 연주임? <laughs> 아니, 근데 존나
사실 그냥
야, 동료가
웃기네.
연주하는 거임.
살아 돌아왔는데 연주해야지. 야, 다크아야, 여기서 연주하자.
오, nice. Good, good.
아니, 아까 전에 우리 목표가 있었거든. 아까 전에 어떤 무지개 빛깔을 보고 움직이고 있었는데.
강황하는 꼴이 보기 좋을 거야.
어쩌라고, 우리 못 맞추고 난파되는데. 물 들어.
야, 아니, 야, 근데 여기 전투선 치고는 맵은 없는데.
오! 얘들아, 좆됐어!
<laughs> 기울어진다.
<laughs>
배가 무너진다. 아!
아니, 야, 여기 적은 없는데 템은 개 많아.
얘들아, 다크아야, 배가 뒤집어졌어.
뭔 소리야?
씨발, 항해를 두 번 했는데, 두 번에서 두 번 다 난파되면 진짜 가망이 없는 거 아니냐, 그냥.
아니, 배가 침몰했다길래 호다닥 구경하러 갔죠. 근데 그게 저희 배인 거예요. 아니, 이게 뭐야. 야, 나는 배가 어떻게 가라앉는지도 못 봤어.
그, 물이 찼어.
<laughs> 결국 다크아이가 살아남았으니까 다크아이가 승자네.
어? 그런 살아남은 나의 승리.
아니, 옌병 아니, 물이 찼는데 옆에 새끼는 아코디언 연주하고 있으니까 이게, 씨.
아니, 야, 배에 돌아가려면 인어를 상호작용하라는데, 아니, 가라앉은 배에 상호작용을 왜 가?
이 배에 있는 들어서 쳤지.
그니까.
어, 인어다, 인어.
그거 인어같이 안 생김.
어, 리얼 키키.
인어라고 했지 여자라고 안 했어. 근데 롬파야 어딨어?
와, 좀 무섭게 생겼다.
아니, 뭐야, 전초기지로 왔어.
근데 여기, 난파된 상태에서 배로 돌아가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전초기지, 우리 배 어디 갔어? 아, 이거 이상 기지로 와.
궁금하긴 하네. 아.
야, 우리 새로운 섬 발견함. <laughs> 이거, 아니, 이거 뭔가 발견하는 방법이 좀 이상한데?
와, 항해를 성공했다.
그니까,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탐험하는 게 아니다. 항상 이렇게 수확을 가지고 오고 있는 거야, 기지에.
아니, 이거 원래 배 타가지고 발견해야 되는 곳인데 그냥 죽어가지고 왔잖아.
안 죽었어, 뭔 소리야. 지금 무사히 돌아왔잖아.
그런가?
살아있잖아 우리.
맞아.
근데 우리 배는 어디 갔어, 그래서?
저기 있어, 저기. <laughs> 저기 앞에 정박해 있어.
그게 지금 어디?
이제 새로운 성 가야 되니까 새 배를 타면 되고 타는 거지 뭐.
그치? 아니, 이게, 야, 생각을 바꿔야 되는 게, 사실 배도 소모품이거든?
아니, 배를 몇 대를 갈아치우는 거야, 부자야, 다들?
<laughs>
아니, 겁나 비싼 소모품이잖아.
하지만 부자한테는 그냥 헐값이죠?
하지만 빨랐죠? 야, 제 키 버리고 왔어.
아니, 씨발, 개패급 운전수 새끼야. <laughs>
어이, 너도 우리 교향 악단에 합류해라.
<laughs> 못 참아.
야, 이거 악기 네 종류 있어. 아, 이거 내 4인 플레이네.
연주하고 있냐고.
<laughs> 이게 고수의 여유란 거다.
야, 야.
<laughs>
야, 선체 수리하는 중. 아, 전투를 안 했지만 아무튼 수리해야 돼.
감사합니다. 야, 그럼 응원 연주하러 가자. 응원 연주하러 가자.
야, 물 찬다, 물 찬다, 씨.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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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빼, 물 빼, 물 빼.
물 퍼가지고, 야, 물이 많이 퍼지는데?
<laughs> 화이팅!
자, 물 퍼가지고 이 개새끼한테 뿌리고.
아유, 힘이 나는구만.
<laughs> 아이.
<laughs> 좋아.
뭐 아무 일 없었다. 위에서 백병전이어가지고.
야, 나도 들어갔는데, 이거?
오야, 대가리만 나와 있는 거 좀 기괴하게 나왔다. 오.
저놈은 쓸모없는 놈이었어. 쓸모없는 놈은 저렇게 버려지지.
안 돼, 내 믿음 파트너.
야, 인어도 거른다. <laughs>
인어 어딨어?
가자, 가자.
내가 에임이 또 안 맞을 것 같아. 직진으로 가면 에임이 안 맞아요.
아, 그래서 약간 저쪽, 제 왼쪽으로 갈게, 왼쪽으로.
어, 아직까지 여유가 있으니까.
왼쪽 품으로 파고 들어가서 여유가 있다고 악기와 연주를 해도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씨.
야, 잠깐만, 이쪽으로 오는데? 나는 각 안 나와요.
오야, 저 회오리 뭐야?
나 지금 시야에 안 보여, 제가 이제.
그대로 가면 돼.
자, 왼쪽으로 간다.
아, 뒤로 빗나갔어.
빗나갔다.
오케이! 나이스.
나 수리에 맞췄어.
한 발 더, 한 발 더.
잠깐만.
아, 아깝다.
쏴라.
좌현으로, 좌현으로.
왼쪽으로 쭉 틀어가지고서는 한 바퀴 뺑 돌아서 가야겠어.
어. 야, 이거 지금 타이밍에 내려가서 대포 보충해. 와, 나 한 발 맞췄음. 해적 인생 최대 없어.
야, 지금 어차피 지금 맞출 각이 안 나오니까 대포알 가져와. 어.
아, 가져왔어.
제발 충전, 충전, 충전.
아우, 씨. 뺑 돌아서 가야 돼, 이거. 아, 이게 유턴이 잘 안 돼. 왼쪽으로 꺾어도 이제 쭉 안 돌리니까.
아, 원래 잘 안 되지.
아, 당연히 배가 유턴이 잘 되면 그게 이상한 거겠지만. <laughs>
개사기 된대, 그러면?
아니, 지금 안 닿을 거리를 왜 쏘고 있어, 지금. 잠깐.
아니야. 거리는 나오는데 각이 안 나와.
오케이, 오케이. 서서히 다시 그쪽, 저쪽으로 접근한다.
나는 그냥, 난 아낀다. 난 파도가 지금 시야를 막고 있다.
야, 어차피 가라앉을 건데 지금 막 써.
젠장. 젠장, 이렇게 된 이상, 파이팅!
아니, 뭐, 어차피 가라 할 건데, 이지랄은 왜 하는 거야? 잠깐만, 잠깐만. 내가 접근한다.
잠깐 개발 좀 고.
대포 준비 중. 아, 파도 변수인데? 근데 배가 안 보여.
나 지금 시야에 안 보이거든, 난 제가.
나도 안 보여. 안 지켰어.
야, 이거 잠깐 내가 올라가서 보고 올게.
저거 아니야? 야, 왼쪽, 왼쪽, 왼쪽. 쏴!
어어어.
야, 그쪽 대포로 해야 돼.
아니, 눈앞에 있잖아!
아니, 대포알이 없어!
쏴!
세 발째. 야, 이거 각이, 사람이다, 사람.
올라, 오케이.
네 발째.
어.
나도 방금 맞췄고.
다섯 발째.
맞췄고.
여섯 발째.
개 튼튼한가 본데?
사람들 우리처럼 놀고 있나 보다. 한 번 침몰한다.
야, 가라. 야,
가라앉는다.
해치웠나?
가라앉는다. 꽉 잡아.
해치웠나?
승리의 연주다.
치웠나?
<laughs>
치웠나? 야, 안 해치웠어, 안 해치웠어.
오케이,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아니, 개 튼튼한데?
야, 빨리 잠수함 만들어.
쓰러트림!
뭐야, 이겼다.
쓰러트리!
샤!
이겼다!
크아이 캐리어. 봐봐, 바드도 할 때는 한다고.
이겼다.
이게 바로 진실된 동맹 바드다.
아, 축하의 연주나 가자.
<laughs> 가자.
내가 6발 맞췄음.
잘했음, 잘했음.
야, 잠깐만. 저기서 김빠이 칠 수 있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못 참지.
이건 못 참지.
셋 다 그지랄하고 그냥 바다로 뛰어든 게 존나 웃기네.
아니, 해적인데 김빠이 참을 수 있음?
<laughs> 이게 뭐하는 새끼들이야.
야, 연주하면서 가. 이게 승자의 여유다.
빨리 와.
그러고 싶어.
으브.
상어 어디 갔어?
아, 왜 이렇게 무능해?
페리맨에게 영혼 제공하면 돼?
같은 데 오나? 그러네.
아, 상어가 니 때리고 있구나.
오.
왔다, 왔다.
오, 안녕.
아니, 죽으니까 더 개같이 생겼네?
깜짝아.
<laughs> 너무하네, 씨.
<laughs> 어이, 깜짝아, 진짜.
어이, 너 악기를 연주해라.
안녕. 얘들아, 나도 왔어.
아니, 야, 이거, 우리는 이걸 런치는 게 아니야.
야.
우리는 지금 지구를 360도 돌아가지고 저걸 물리치려는 거야.
맞아, 역돌격이야, 역돌격. 아, 근데 이거 물 한 바퀴씩 파내는데 거의 한 트럭으로 파내시는 게 존나 웃기긴 함.
나키 놓음?
아,
<laughs>
어, 테슬라, 테슬라.
나키 났어. 아무나 저거 해.
<laughs>
아니면 자율주행에 맡기던가.
좋아, 물을 퍼서 물을 부으면, 와, 씨, <laughs> 무한동력. <laughs>
아, 그 와중에 우리 안 고치고 물속을 거구나.
어우, 야.
아!
아니, 선체를 수리하면서 물을 퍼야지, 이 자식들아.
<laughs> 에라, 모르겠다. 야, 모르겠다. 난 잘렸다. 니네 알아서 해라.
그 밑 빠진 구멍에 물 붓기가 있다면은 <laughs> 밑 빠진 구멍에 물 빼기도 있는 거지.
난 침대에 잘렸다.
아니야. 계속 물 퍼. 내가 구멍
아!
좋아, 물을 뺀 다음에 다시 물을 부어주고, 다시 물을 뺀 다음에 다시 물을 부어주고.
막고 있어.
<laughs>
야.
물을 빼고,
야, 선체 수리 거의 다 됐어. 물 빨리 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거 하고 있어.
어이, 서씨 물 퍼.
아, 서론파 어딨어?
<laughs>
아, 이 자식.
야, 구멍은 다 막았어.
아, 좋아.
빨리 물이나 퍼, 이 자식들아. 이 무능한 것들아.
물 풀고는 있어. 다시 붓고 있을 뿐이지. 이게 그 뉴딜 정책이라는 거거든요.
구멍 뭐야? 구멍 하나 더 있네.
일자리 창출.
아니, 이런 일자리를 바란 적은 없었는데.
근데 우리 어디 감? 오.
오.
야, 한 명은 푸고, 한 명은 수리하고, 한 명은 키 잡아야지.
아.
야, 우리 섬에
오.
오.
박았어.
우리가 섬에 박은 게 아니라 섬이 우리에게 닿은 것이야.
섬이 우리한테 박은. 야, 근데 생쥐들은 내가 아군 때리게 해줘?
아.
<laughs>
<laughs>
야, 잠깐만, 이거 불 어떻게 꺼?
<laughs> 모르겠으니까 얘한테 가까이 가자.
입수해, 입수! 야,
모르겠을 땐 다 같이 죽자.
미친놈아. <laughs>
아, 난 모르겠다!
아, 씨발. 오, 야, 그래도.
야, 잠깐만, 왜 갑자기 배 앞으로 가는 거야?
오, 야, 그래도 바닷속에 들어가니까.
이기면 지고, 아, 이기면,
모르겠지만, 무사히 종료하고, 2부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2부에 같이 또 승선할 선원들 있나, 여기?
뭐, 히오스?
이거 나는 한두 판.
아니, 이 히오스 갈 바에는 심해로 가지.
너무하네요. 아무튼 이렇게 Sea of Thieves였습니다. 많이 지치네요. 2시간밖에 안 했는데 뭔가 마치 한 10시간 한 것 같아요.